안녕하세요. 검사학개론의 만두집 아들입니다. 요즘 핫한 주제 중 하나가 이 벨의심장 충전 재료인데, 제가 과거부터 이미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벨의심장 충전 재료는 벨의 결정가루가 아니라 정령의 신비한 가루로 하라고 이렇게 표를 만들어 두셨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잠깐 이거 영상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 요거 <laughs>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 이게 제가 작년에 만든 영상인데 이때 당시 파괴 정령석 <laughs> 가격이 지금 백팔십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정령석 가격이 얼마냐면, 예. <laughs> 야, 몇 배가 뜬 거야? 저는 분명 이때 미리 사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찌됐든. 자, 이 시절에 제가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드렸는데 지금은 정령석의 가격이 너무 비싸졌어. 과거에는 요 정도가 아니었거든요. 예, 지금 이거에 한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수준이었는데 엄청나게 올라갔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약간, 아, 이게 정령석이 너무 부담이 된다, 너무 비싸다, 정령의 신비한 가루도 너무 비싼 것 같다 라고들 하시는데, 어찌됐든 현재도 정령석을 가지고서 가공을 해서 정령의 신비한 가루를 만들어서 하는 게 제일 이득이고요. 그렇게 했을 때 정령의 신비한 가루의 값어치는 요 정도 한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를 내구도 구십을 수리하게 되면은 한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가요. 꽤 들어가. 왜냐면은 구십이면은 사백오십 분 정도 사용할 때 한 오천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꽤 비싼 건 맞아요. 근데 요거 관련해서 요즘 떠오르는 팁이 뭐냐? 바로 레이라의 꽃잎으로 정령의 신비한 가루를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팁이 이제 요즘 떠오르고 있는데, 저희 모험가 분들께서 이게 과연 정말 효율적인가? <laughs> 또 효율을 저한테 여쭤보셨어요. 그래서 아, 또 제가 계산을 했죠. 그래서 오늘 확인할 건 어떤 거냐? 레이라의 꽃잎을 가지고서 정령의 신비한 가루로 교환하는 게 정말 효율적이냐? 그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제일 먼저 이 레이라의 꽃잎을 가지고 저희는 정령의 신비한 가루, 봉인된 요정의 날개, 그리고 요정의 축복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요정의 축복은 발크스의 외침과 동일한 아이템인데 거의 교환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제외하고 이제 정령의 신비한 가루와 봉인된 요정의 날개 요 두 개로 비교를 할 거고요. 정령의 신비한 가루의 값어치는 이미 조금 전에 저희가 확인을 해보았죠. 대략적으로 이십육만 원, 이십칠만 원 정도고요. 그럼 봉인된 요정의 날개 값어치는 어떻게 되는가? 이걸 확인해 봐야겠죠? 자, 먼저 봉인된 요정의 날개를 사용하게 되면 저희가 찬란한 요정의 날개, 영롱한 요정의 날개, 선명한 요정의 날개, 희미한 요정의 날개, 이 네 개 중에서 확률에 따라서 하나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요 확률 같은 경우에는 검은사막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확률이에요. 실제로 해봐도 얘랑 똑같진 않은데 얘랑 비스무리하게 나와요. 어, 실제로 제가 한 천 개 정도 까봤는데 비스무리하게 나옵니다. 한 영 점 일 퍼센트에서 뭐 일, 이 퍼센트 정도 차이 나는데 뭐 그 정도는 뭐. 자, 그럼 요렇게 해서 저희가 요정의 날개를 얻게 되면은 그 요정의 날개를 가지고서 달콤한 벌꿀주와 몽상의 깃털로 교환할 수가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사십 개, 스무 개, 세 개, 하나 순으로 해가지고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참고로 여기서 달콤한 벌꿀주 같은 경우에는 요정을 업그레이드 할 때 필요한 재료 중 하나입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봉인된 요정의 날개로 교환 시 레이라의 꽃잎 한 개 가치는 어떻게 될까? 자, 레이라 꽃잎이 이천 개를 제가 만약 가지고 있다고 치면은 총 요정의 날개 천 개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천 개를 가지고서 교환한다 치면은 현재 몽상의 깃털로 교환하면은 일억 오천인데 달콤한 벌꿀주로 교환하면은 삼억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몽상의 깃털보다는 달콤한 벌꿀주로 교환하는 게 좋겠죠? 그렇게 했을 때 가격을 정산해 보면은 전체 레이라의 꽃잎 이천 개 가지고 삼십구억 정도를 저희가 벌 수가 있고, 그렇게 되었을 때 레이라의 꽃잎 하나의 가치는 백구십팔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레이라의 꽃잎 같은 경우에는 봉인된 요정의 날개랑 정령의 신비한 가루를 교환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레이라의 꽃잎 같은 경우에 아까 전에 가치가 원래 백구십팔만 삼천 원이었는데 제가 수수료를 좀 계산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실질적인 레이라의 꽃잎의 가치는 백육십구만 사천 원 정도고요. 정령 신비한 가루 같은 경우에는 개당 이십육만 사천 원이어서 곱하기 오를 해서 백삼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정령석에 매물이 없거나 몽상의 깃털 달콤한 벌꿀주 가격이 내려갔거나 몽상의 깃털 달콤한 벌꿀주가 팔리지 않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현 시점 기준에서 봉인된 요정의 날개로 교환하고 나서 아이템을 판매하고 정령석을 구매하여 정령의 신비한 가루를 수급하는 게 은하적으로 더 좋습니다. 근데 다만 이 레이라의 꽃잎을 가지고 봉인된 요정의 날개를 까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이게 보통이 아닌 중노동이에요. 진짜로. 그래서 솔직히 저도 이 결과를 받고 나서 든 생각이 충분히 레이라의 꽃잎을 가지고 정령의 신비한 가루를 교환하는 게 효율적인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이거는 이제 제가 판단할 가치는 아닌 것 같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린 표를 보시고서 아, 이거 나는 그래도 은하적으로 조금이라도 더 이득 있는 봉인된 요정의 날개 선택하겠다. 나는 은하적인 효율보다 나의 필요가 더 중요하다. 아, 나는 별로다. 그런 경우에는 충분히 정령의 신비한 가루로 교환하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저한테 어떻게 할 거냐고 여쭤보신다면 어, 저는 이미 정령석을 사재기 해놨습니다. 일 년 전에. 난 분명히 일 년 전에 말했어. 예, 보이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예, 저는 뭐 굳이 뭐 해야 되나? <laughs> 참고하셔서 예, 벨의심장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교환하실 바라겠고요. 이상 끝!